안녕하세요. <laughs> 정말 이상하다. 정말 이상하다, 위치가. 빵빵빵빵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Happy New Year. <laughs> 제가 한 바퀴 돌고 왔어요. 청계산 갈래다가 무릎이 불안불안하고, 그리고 남산 갈래니까 주차료도 부담스럽고, 사람들 엄청 많이 와서 별이는 좋겠지만, 그래서 늘 가던 강변도로 한 바퀴 돌고 왔는데, 저처럼 싱글들이, 솔로들이 많은가 봐요. 혼자이신 분들도 많고, 사람들이 제법 많더라고요, 강아지들이랑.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셨어요? 그냥 아침부터 너무 제가 좀 힘든 얘기 해가지고, 아, 이거 너무 실례한 건가, 구독자분들한테. 그래서 그냥 막 먹고, 막 떡국 떡도, 가래떡도 막 튀겨 먹고 그러고서는 자버렸어요. 자니까 이제 띵띵 불었어요. <laughs> 저기 뭐야, 놀면 뭐해. 제가 이거 지금 마스크 되게 좋은 색깔들 팔고 있거든요. 여러분 혹시 마스크 필요하신 분은 이게 기관지염 환자들도 참 좋아요. 이게 참 색깔이 되게 세련되고, 이거 남성 여성 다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black and white. 예쁘죠, 이것도? 저는 이제 이런 거 좀 5060 여사님들은 이런 색깔들이 그냥 무난하게 하트 무늬, black and 하얀 색깔, 검정색 입어도 좋고요. 그리고 이거는 더 작은 바둑판 무늬. 이 색깔도 이뻐요. 그리고 이게 진짜 바둑판 무늬다. 색깔들은 너무 다양하게 이쁜 게 많아요. 이것도 참 괜찮죠. 근데 이게 빨아 쓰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 옷은요, 굉장히 부드럽네요. 부드러운데 제가 이거 굉장히 수출하는 데서 이제 좀 사정이 안 좋아 가지고 아주 저렴하게 정말 잘 사온 건데 못 팔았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청바지 입어봤는데 예뻐요. 예쁜데 이게 이렇게 아주 힙을 가리는 이런 옷인데 굉장히 부드럽고 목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고, 그런데 이거 7만 원씩 요거 비슷한 게 한 5장 있는데요.
7만 원씩 팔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정말 이거 정말 가볍고 부드럽고 따뜻해요. 내가 입어보니까 이거 지금 제가 처음 입어봤거든요. 근데 뭐 몇백만 원짜리 캐시미어 입은 것처럼 아주 부들부들하고 가볍고 따뜻하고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 필요하신 분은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? 아, 지금 명절들이라 다 이거 한 잔씩 하시면서 <laughs> 지금 TV 보고 재미있게 지금 보낼 시간인가 보다. 하여튼 그냥 좀 적적해서요. 아, 그래도 새해 첫날 이렇게 그냥 지나가나 싶어서 뭐 씻고 좀 이제 저도 좀 이제 좀 청소 좀 하고, 그리고 일찌감치 그냥 누워서 그냥 TV나 보고 영화나 보고 하려다가 너무 뭐 하나, 혹시 마스크 주문 같은 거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좀 장사라도 생활비라도 벌어보려고 이렇게 옷도 입고 <laughs> 마스크도 이렇게 무난한 색들, 제가 한국 사람들 취향을 알거든요. 블랙 and 아니면 화이트잖아요. 그리고 뭐 핑크, 노랑 오만 개 다 있는데 이게 구리 원단 마스크니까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예뻐요, 의외로. 뭐 주황색, 노란색, 뭐 핑크색, 빨강색, 초록색, 청색, 국방색 다 있거든요. 보라색, 뭐 연핑크 다양하게 있는데 제가 너무 늦게 이거를 시작했어요. 마스크 처음에 막 코로나 터졌을 때 했으면 좀 짭짤하게 그래도 좀 많이들 돈들 벌었다고 하잖아요. 근데 저는 너무 늦게 유튜브 하면서 그래서 좀 그렇게 됐어요. 이재명은 구속되겠죠. 구속돼야죠. 저는 다시 두 번 다시 그 사람이 대통령 후보로 나온다고 해도 저는 뽑지 않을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너무 그 사람 때문에 많이 울었거든요. 정말 저도 불행하게 끝내고 싶을 만큼 좋은 사람 아니에요. 좋은 사람 아닌데 제가 이쪽 저쪽 다 까다 보면 저도 발 디딜 틈이 없을 것 같아서 내가 침묵하고 있지만, 또다시 이 사람이 대통령 후보로 나온다면 저는 또 발언합니다. 대통령감은 아니고 절대 지도자 어려운 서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서줄 사람은 아니죠. 인격적으로. 근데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 그렇게 얘기하면 저는 김건희 특검, 김건희 구속 이렇게 나온다고.
왜 그래요? 왜 이렇게 도발하세요? 공짜로 여배우 유튜브 보면서 10,000원 단돈 10,000원, 10,000원짜리 마스크 하나 못 사주면서 왜 이렇게 거칠게 그래요? 아, 그러세요? 마 무슨 김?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그냥 심심하고 적적하고 뭐 하는 일도 없고 수입도 없고 그래서 그냥 근근히 사는데 그래도 뭐 그 엄두가 안 나요. 나이도 있고 그래서. 그런데 마스크가 좋은 게 있는데 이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. 사실 굉장히 시중가보다 싸게 지금 15장에 12만 원에 팔고 있는데. 네, 마리나 킴? 네, 반갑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래서 그 여성 옷들을 많이 사왔는데 이런 니트들을 좋은 것들을 많이 못 팔아가지고 아주 뭐 평소에 이렇게 좀 그 서로 이렇게 그 연락 안 하는 먼 친척분들한테도 많이 보내드렸어요. 옷들이랑 마스크랑. 네네. 그리고 그런 생각도 했어요. 여러분들이 또 나 어떻게 또 뭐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준석 근데 그 저 이낙연 씨하고 다 합쳤더라. 그 어쨌든 그 개혁신당 거기에 그 로고 칼라가 그 선셋 오렌지 주황색이잖아요. 그래서 그 주황색 마스크가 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라도 좀 선물로 보낼까 했는데 지지자로서. 근데 저는 이거 이메일을 못하니까 가입도 못해가지고 <laughs> 예, 팔자. 그리고 이게 남성용들도 사이즈들 좋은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. 제가 여러 차례 여러분들한테 막 좀 참 초라해. 참 초라한데 여러분 그냥 구독료다 생각하시고 마스크 15장씩 좀 구매해 주시면 정말 살림에 큰 보탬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해요. 아, 저도 정말로 그 아파트 비리를 폭로하고 뭐 이런 큰 일에 이렇게 제가 작정하고 나섰을 때는 그래도 내가 이렇게까지 나락으로 떨어지고 이렇게 이용만 당할 줄은 상상이나 했겠어요. 그래도 정말 좋은 결과가 있겠지. 그리고 뭐 먹고 사는 데는 걱정 없겠지 생각했는데 웬걸? 저는 아직 한참 하수예요. 고수가 못 되나 봐요. 그래서 좀 아유, 좀 적당히 적당히 둘러대기도 하고 싹 좀 포장도 하고 좀 불편한 얘기는 삼가하고 그렇게 할 걸 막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더라고요. 장사라는 게 뭐 그 간과 쓸개를 다 내놔야 된다는데 제가 그런 장사 속에 있었으면 뭐 지금 뭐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고 그러겠어요? 그런 거 못해요. 그러니까 연예인들은 늘 사기당하고 엄청 망하고 막 그런 사람들 뉴스에 많잖아요. 그냥 단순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 시선이 불편해서 어울리지 못하고 그냥 각자 집에서 집콕들하고 일 없으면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세상 물정을 모르죠. 그래서 저도 정말로 그 되게 헤맸어요. 그 저기 요번에 부가세 이거 신고하라고 그러는데 그 회계사님한테 돈 내는 것도 부담스럽더라고, 몇십만 원 내는 것도. 그래서 성동 세무서 갔다가 결국에는 제가 그거 할 줄을 몰라 가지고 그 세무사님한테 부탁했더니 매출을 쫙 뽑으라고 그래서 이제 천 몇백만 원이 됐더라고, 6개월 동안 매출이. 그래서 이제 그 돈 드리겠다. 왜냐하면 수고하셨으니까 계좌번호 달라고 그랬는데 안 주시는 거예요. 너무 고맙고 미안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그 이런 것도 다 이제 그 발품 팔아서 공부가 되는 건데 막 헤매요 진짜. 그 인터넷도 할 줄도 모르고 별이 좀 필요한 거, 내 거 좀 필요한 것들 물건들 이제 이마트가 싸더라고요. 저는 현대백화점만 다니는데 그래서 알았어요. 과일은 어디가 싸고 뭐 강아지 사료는 어디가 싸고 뭐 이런 것들을 알았는데 이걸 할 줄 알면 좀 배우면은 금세 저도 뭐 멀쩡하니까 배울 텐데 이렇게 사람들한테 워낙에 그 상처가 많이 그러니까 좀 그렇잖아요. 별거 아닌 것도 아파트 비리 그 각 이 동네 저기 서울에 있는 아파트 동대표들한테 이런저런 얘기한 것도 그게 막 뉴스가 돼버리고 그래서 저도 많이 화들짝 놀랬죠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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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들하고 멀어지고. 봐봐 머리야. 너는 나가주라. 왜 네가 뭔데? 네가 내 인생 책임질 거야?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 지시해. 정초부터 재수대가리 없이. 어? 네가 뭐야? 네가 마스크를 한 장을 사줬니? 단돈 1,000원을 별이 간식비를 내줬니? 저녁 식사 아직 안 했어요. 마스크 중간 사이즈랑 작은 사이즈도 있고요.
지금 이거 예, 바발인가 누군가가 나 지금 이거 내가 피 같은 돈 은행에서 빌려가지고 지금 열심히 사는 거야. 네가 뭔데, 네가 뭔데 이재명만 공격하라고 그래. 그렇게 따지면 정말 끔찍하지. 끔찍하지. 검찰총장 시킨 그 문재인 일당들이 나는 싫어. 끔찍해. 내가 왜 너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당선돼 가지고 이렇게 나라를 못 살게 하냐고. 내가 왜 그런 소리를 들어야 되니? 정신 차려 인간아. 이 쓰레기 같은 놈아. 정초부터 아주 저런 것들이 막 아주 저 분명히 저거 이상한 저기 그 종교에 빠지고 막 칼질하고 마누라 두드려 패고 여자들 때리고 새끼들 때리고 그런 저 폭력적인 놈이니까 저렇게 타인한테도 예의 없이 막 함부로 얘기하고 그러죠. 정말 정말 못 배운 놈들 너무 많더라고. 저런 애들이 또 무학력자들도 아니에요. 보면 가방끈들도 긴 애예요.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엄마들이 다 망치는 거예요. 엄마들이 무조건 공부 공부 이래갖고 인성교육 안 시키고 자연공부 안 시키고 또 여자들이 사치 때문에 애인들 자기 마누라들 충족시켜 주려고 고위공무직서부터 공무원들사까지 그렇게 비리들이 끊기지 않는 거야. 엄마들이 자식들을 제대로 가르쳐야 돼요. 저는 내 딸이 얼마 전에 몇 년 전인가 그 저 채널 A에서 그거 나왔을 때 역시 내가 역시 내 새끼구나 싶었어요. 그 돈들을 얼마를 다 줘가지고 그 얼마 받았냐고 하면서 하는데 우리 딸만 정직하게 돈이 5만 원인가 더 왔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지, 역시 김부선 딸이다. 응. 정말 엄마들이 자식 교육 잘 시켜야 돼요. 쟤는 아까 저한테 막말하고 그런 애는 지 애미한테 교육을 못 받은 거야. 가정교육을 전혀. 굉장히 공격적이고 굉장히 폭력적이죠. 극우 태극기 막 가스통 들고 막 시위하는 애들, 평화시위라고는 평화시위가 뭔지 감도 못 잡는 애들. 그래서 저는 그 젊은 친구 이준석 저처럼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무참하게 어이없이 버림받은 이준석, 목에 칼이 들어와도 쓴소리 할 말은 다 하는 이준석을 저는 인간적으로 그 이준석 젊은 정치인을 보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봤어요. 윤석열도 틀렸고 이재명도 틀렸고 개혁신당. 근데 또 뭐 이낙연 씨 글쎄 나는 그 양반 별로 참 좋아했었는데 소문들이 별로 안 좋더라고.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, 편견. 뭐 이재명하고 이낙연하고 그 경선 붙었을 때 그 개딸들, 그 개아들 나 쫓아다니는 늙은 총각 놈이 그러더라고. 누나, 그 저 이낙연 씨는 기자할 때, 동아일보 기자할 때 못된 짓 많이 했대. 뭐 전두환 막 찬양하고 그랬대. 그래서 야, 시대가 엄혹하면은 기자가 죽지 않으려고 저기 그 저 살랑살랑 할 수도 있는 거지. 뭐 그렇게 이재명은 뭘 그렇게 잘했냐고. 너 내가 이재명한테 겪은 얘기 해줄까? 걘 대통령감 아니야. 걘 정말 나한테 나쁜 짓 많이 했어. 나 그랬어요. 응. 그래서 그 젊은 친구들 좀 군소정당들을 좀 여러분 밀어줍시다. 이준석 잘 할 거예요. 젊고 그리고 당대표까지 했었고 굉장히 그 교육관이나 그 사회관이나 그 막 굉장히 많이 알더라고요. 많이 알고 그리고 또 정치에서 아주 오랫동안 정치를 했었잖아요. 나이는 어리지만 오히려 저 타락한 늙은이들보다는 훨씬 나을 거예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내 귀한 한 표를 개혁신당을 줄까 아니면 또 봐서 더 좋은 사람이 오면 더 좋은 데를 줄까 했는데 지금으로서는 이준석 개혁신당 그 천하람 같은 친구도 얼마나 보수지만 얼마나 합리적이고 신사적이에요. 우아하고 품이 있고. 저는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거든요. 굉장히 상대에 대해서 배려할 줄 알고 그리고 정말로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줄 알면서도 이렇게 말을 예쁘게 하고, 그래서 그 멤버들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개혁신당. 뭐 그리고 그 이낙연 씨도 글쎄요. 요즘 제가 유튜브를 그 좌파 유튜버를 많이 봐서 제가 좀 부안해동됐을 수도 있는데 굉장히 그 이낙연 씨를 그동안 꽃길만 걸어온 나쁜 사람이라고들 하는데 자꾸 이게 그런 것 같아요. 이 매스컴이 사람을 완전히 세뇌시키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좀 실망했어요. 좀 안 되면 어떡하나 했는데 정치라는 게 그게 결국에는 숫자 싸움이고 파워 싸움이니까 합친 것 같은데 한편으로는 제 생각은 그래요. 그래, 진보, 보수, 중도 할 거 없이 그냥 정말 뜻이 맞는 사람이면 한번 서로 그냥 섞어찌게 해서 한번 해보자, 지켜보자. 근데 이제 글쎄요, 사실은 저는 이재명 씨 같은 경우에는 그 대선에 떨어지면은 이낙연 씨처럼 오히려 외국을 가고 유학을 가고 하잖아요. 근데 아, 정말 이재명 욕심 많다. 참 대단하다 생각했어요. 바로 당대표 나가갖고 당대표 그 당선되고, 그러니까 완전히 그 좌나 우나 너무 그 세뇌, 가스라이팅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똑같거든요. 똑같거든요. 좀 그 보수가 더 정권을 많이 잡아서 이렇게 더 좀 세고 돈도 많고 폭력적인 사람들도 많고 선동도 잘하지만 또 지금 그 저기 진보도 보수 못지않고 똑같은 것 같아요. 똑같은데 그런 논리잖아요. 야, 니네들은 차떼기 당이다. 차떼기 당이라서 그래. 1,000억을 선거 자금을 먹었다. 그럼 우리 한 100억 먹었다. 뭐 니네들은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런데 똑같이 부정은 부정이잖아요. 액수하고 상관없이. 그래서 나는 아, 정말 이건 이재명 씨가 사실 칼 맞았을 때 많이 놀랬죠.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. 그러면서 몇 시간 후에 아, 저 사람이 그 가까운 사람들이 그 숨 끊어지게 세상을 떠날 때 그 고통을 좀 느껴봤으면 좋겠다. 내가 해외에 가가지고 자살을 하려고 고층에 올라갔을 때 그 끔찍한 세상의 끝 절망을 저 사람도 좀 느껴봤으면 좋겠다. 정말 하늘이 도왔으니까 지 말대로 이제 국민들을 위해서 봉사를 했으면 좋겠지만 글쎄요. 글쎄요. 아, 내가 참 저 극우 저 꼴통 새끼 저 새끼 때문에 내가 또 전혀 오늘은 정치적인 얘기를 안 하려고 했다가 얼떨결에 그냥 또 그랬어요 정말. 처음에는 되게 놀래고 가슴 아프고 어떻게 이런 일이 백주대낮에 당대표가 칼을 맞을 수가 있나, 거기다가 막 위험했다고 하는데 뭐 보니까 위험하지도 않고 뭐 할 말 다 한 것 같고 어쨌든 간에 뭐 이런저런 거는 전 모르겠어요. 하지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가까운 사람들이 몇 명이 자살할 때 죽기로 결정하고 세상을 떠났을 때 그 고통, 마지막 그 고통, 고통스럽겠죠. 사람이 죽어갈 때 생명이. 그 사람들 그 생각을 좀 해서 좀 정신 차렸으면 좋겠다. 내가 내 가족들이 그렇게 절망에 빠지고 벼랑 끝에 서 있었을 때 그 아픔을 저 사람도 좀 이 기회에 좀 느껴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은 들었어요. 솔직히.
마칠게요, 여러분. 뭐 죄송해요. 그냥 그 쓰레기 같은 저기 정치 그 저기 지지자들, 그 저 지금 극우들 몇 놈 때문에 제가 또 격해져 가지고 김 팍 새 가지고 정말 재미있고 깔깔거리고 영화 얘기 같은 거 좀 하고 그러고 싶었는데 너무 막 심장이 바들바들 떨리네요. 정말 정말 그 저 이상한 종교에 빠진 저 극우, 저 폭력적인 그 소름 끼치는 국민의힘 그 쓰레기들. 보수의 품격은 엿바꿔 먹었는지. 그러니까 정말 좋고 품위 있고 우아하고 합리적인 보수들까지 다 도매금으로 넘어가고 그런 것 같아요. 저런 몇몇 쓰레기들 때문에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좋은 밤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저것들은 바퀴벌레 같아. 죽어도 죽어도 죽지 않고 알 까서 나오는 저 바퀴벌레 극우 저 쓰레기들. 쟤네들은 분명히 돈 받아 먹은 애들이야. 분명히 무슨 단체에서 돈 받아 먹고.